강아지 발자국.
발가락 팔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색깔은 옐로우랑 피치로 골랐습니다. 지그에 줄을 끼워줘 앞은 평매듭을 시작할 거예요. 붙여서 보여드릴게요. 왼쪽 끈을 포개고 오른쪽 끈도 포개줍니다. 노란색 중심줄을 매듭에 한 바퀴 감아줍니다. 반대쪽도 감아줍니다. 4개의 줄을 잡고 쭉 당겨줍니다. 그러면 발가락 매듭이 2개 나옵니다. 왼쪽 노란 줄을 핑크 줄에 한 바퀴 감아줍니다. 그리고 쭉 당겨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감고 당겨줍니다. 그러면 4개의 발가락 매듭이 생깁니다. 발바닥을 만들 건데요. 왼쪽 줄을 U자 모양으로 빼줍니다. 오른쪽 줄을 U자 위에 올렸다가 아래로 빼줍니다. 반대쪽 공간에 줄 끝을 빼줍니다. 양쪽 노란 줄을 쭉 당겨줍니다. 오른쪽 동그라미에 왼쪽 끈을 빼줍니다. 아래 왼쪽 끈을 쭉 당겨줍니다. 발바닥 모양이 나왔죠? 발바닥 모양을 다듬으면서 아래로 평매듭을 밀어줍니다. 평매듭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역시 마무리는 지그가 편합니다. 끝매듭까지 다듬으면 완성!